Yeah. Bring you up. Yeah, come on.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나물도 해먹고 찜도 해먹고 여러가지 해먹을 수 있는 가지로 맛있는 가지 김치를 담글게요. 재료 다 나와 있죠? 거의 일반 김치 담그는 수준의 재료들입니다. 거의 비슷하죠? 이제 가지김치를 담가 볼게요. 가지는 깨끗이 씻은 다음에 꼭지는 떼어내고요. 반으로 갈라주세요. 끝은 2, 3cm 남겨놓고 갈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칼을 뉘어서 어슷어슷 살짝, 깊이는 살짝 깊게 베이면은 잘라지죠? 이렇게 비늘처럼 칼집을 내주는 겁니다. 그 이유는 양념이 스며들어서 훨씬 더 맛있고요. 또 씹을 때 또 부드럽게 잘 씹히고, 그래서 이렇게 비늘처럼 칼집을 내줍니다. 우리가 무으로도 비늘김치 담그죠? 그것처럼 해주면 됩니다. 이제 가지김치의 특이한 점은 한 가지 또 있죠. 바로 물을 끓는 물에 이렇게 다 올려서요. 거짓말처럼 4, 5분만 잠깐 쪄줍니다. 뚜껑을 덮고 찌는데요. 4, 5분 확실하게 시간을 재서 뚜껑을 바로 열어야 돼요. 뚜껑을 안 열고 그냥 놔두면 나물이나 해 먹어야 되죠. 그런 때는 푹 물러집니다. 그래서 잠시 거짓말처럼 3, 4분, 진짜 짧은 시간이죠. 그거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제 양념 들어갈 배를 깎겠습니다. 배는 크다면 3분의 2쪽, 작다면은 1개 정도 해서 씨방 발라내고 씨 발라내고 껍질 까고 이렇게 해서 믹서기에다 갈을 겁니다. 배가 들어가면 김치는 알고 맛있습니다. 익으면 진짜 맛있어요. 양파는 큰 거 반 개 정도 같이 갈아줄 때 여기다가 마늘 안 갈았으면 마늘도 넣고 그리고 젓갈을 넣어주세요. 그래야 잘 갈리죠. 새우젓, 멸치젓, 이렇게 해서 곱게 갈았습니다. 이제 양념 소스 들어갑니다. 양념 소스는 확실하게 미리 다 개어놨다가 해야 고추 색깔도 이쁘게 나오죠. 양념소가 맛깔나게 보이는 거죠. 자, 김치 양념 만들 때처럼 똑같이 해요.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김치, 그죠? 간도 보고, 그래서 실패하지 않는 그런 김치 맛을 내는 거죠. 제가 김치 담글 때마다 이 점을 강조합니다. 이제 맛소금을 조금 넣었어요. 싱거우면 맛소금으로, 안 그러면 젓갈 좋아하시면 젓갈 더 조금 넣고, 그렇게 해서 이제 고춧가루가 곱게 불도록 놔두고요. 부추 반단 정도 들어가는데요. 길이는 4, 5cm 정도로 해서요. 오이소배기 할 때처럼 잘라서 넣겠습니다. 길이는 더 작을 수도 있겠어요. 그거는 식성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고춧가루 양념에다가 넣을게요. 여기에 쪽파는 반줌 정도만 넣겠습니다. 쪽파도 좀 잘게 썰어서 넣으면 좋겠죠? 당근은 색을 내기 위해서 조금만 넣을게요. 김치 담글 때 당근은 잘 안 넣습니다. 비타민C가 파괴된다고 해서 잘 안 넣죠? 거의 무채를 넣기 때문에. 근데 제가 무채를 준비가 안 돼서요. 그냥 당근은 색을 내서 조금만 넣을게요. 이렇게 이제 버물러서 간도 보고, 그렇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오이 소배기 담듯이 담글 거예요. 근데 담그는 과정도 재밌습니다. 한번 간을 볼게요. 간을 보면서 싱거우면은 젓갈이나 아니면 맛소금 조금 넣어주세요. 식성에 따라서 젓갈을 넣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맛소금을 약간 넣었더니 개운하고 맛있습니다.
버무릴 때 역시 오이 소배기처럼 가운데다가 듬뿍 넣고요. 가에, 그죠? 비늘처럼 칼집을 넣기 때문에 양념이 잘 배이겠죠? 그래서 그 사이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끼워줄 수도 있고 그냥 발라 놓기만 해도 양념이 잘 배이겠죠? 그래서 익으면은 먹을 때 잘라 먹기도 좋고 씹을 때 식감 좋지만은 부드럽게 잘 씹히는 역할도 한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익혀야 돼요. 이거는 생으로 그냥 시원하게 냉장고 넣어놨다가 먹어도 맛있습니다만 익혀서 드신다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하루 정도, 요즘 날씨 28에서 29도 정도 되는데요. 하루면 익습니다. 그래서 바로 냉장고 들어가야 돼요. 뚜껑을 열어봐서 뽀글뽀글 이렇게, 그죠? 발효가 되면 그게 생기죠. 그럴 때는 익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약간 익은 냄새가 나면 냉장고에 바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루만 지나면 바로 먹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맛있게 잘 발효가 됐습니다. 그래서 진했던 보라색 겉표면이 색깔이 좀 연해지고요. 냄새가 정말 맛있게 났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끼에 하나씩 꺼내서 잘라놓고 밥과 함께 먹는다면 너무나 맛있는 김치 하나 추가입니다. 효능이 너무 좋아서 제가 이제 검색을 해서 올렸습니다만 하여튼 영양이 너무 좋은 가지김치 어떠세요? 맛있게 보이죠? 맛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